안녕하세요. 말랑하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와동에 위치한 투룸 테라스 신축빌라입니다. 현관 입구로 들어오시면 탁 트인 거실이 보입니다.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며 거실 앞쪽으로 넓디 넓은 테라스가 펼쳐집니다. 주방입니다. 일자형 구조의 주방입니다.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넓게 빠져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입니다. 넓고 깔끔한 스타일의 메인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역시 테라스로 연결된 큰 창문이 있습니다. 오늘 와동 투룸 테라스 신축빌라 실입주금 2천만원에 가능합니다. 입주금이 적으셔도 가능한 호수와 매물들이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말랑하우스였습니다.